자, 안녕하세요. 차파는최부장입니다. 오늘도 저희 유튜브 채널에 방문해 너무 감사드립니다. 지금 거의 날아가기 일보 직전입니다. 바람이 너무 많이 불죠. 자, 오늘 추천드릴 차량은 옆에 있는 더뉴 K5 LPi 차량입니다. 연식 2014년 1월에 등록된 99,000km 주행한 차량이고요. 교환된 부위는 휀다 하나, 라지 서포트, 단순 교환이 있는 무사고 판정받은 차량입니다. 흰색의 파노라마 썬루프가 있고요. 또 버튼 시동 스타트랑 내비게이션, 후방 카메라 옵션이 장착되어 있는 사용하기 편한 차량이고요. 굉장히 수리가 잘 되어 있습니다. 이게 아마 렌트 이력이 있는 차량으로 알고 있는데요. 일반 렌트카로 사용했는지 장기 렌트카로 사용했는지 잘 모르겠지만 그래도 렌트카 치고는 꾸준히 정비를 받은 흔적이 있습니다. 엔진 쪽도 수리가 다 돼 있고 타이밍 체인 벨트도 보증기간 내에 수리를 한번 받으셨다고 합니다. 엔진 소리가 좀 안 좋았나 봐요. 그리고 제가 간단하게 살펴봤는데 각종 소모품도 괜찮았기 때문에 가격만 맞으신다면 이번 차량 선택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바람이 너무 많이 부는 관계로 실내에서 실내 옵션과 외관 상태 한번 볼게요. 출발! 자, 우선 K5 하체 점검을 시작하겠습니다. 하체를 보니까 우선 뭐 아래쪽에는 특별하게 스크래치나 이런 게 없네요. 타이어 상태부터 볼까요? 타이어 좋고요. 자, 앞 타이어도 제 생각엔 앞뒤 타이어 자체가 지금 한 80% 정도 남아 있는 것 같아요. 중요한 게 이제 하체 쪽이겠죠. 하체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자, 엔드 머플러 쪽에 부식이 약간 있는데요. 요 자체로는 지금 문제가 없는 것 같아요. 외판 부위만 약간 부식이 있고 안쪽에 이중 접합이라서 안쪽에는 썩지는 않은 것 같아요. 밑에 보시면 이렇게 차대 쪽에는 부식 없이 깔끔합니다. 뒤에 멤버도 부식이 그렇게 많지는 않네요. 자, 이번 차량은 이쪽에 연료 탱크가 없죠. 가스 차량이라서 연료 탱크는 트렁크 쪽에 들어가 있고요. 이렇게 비워 있습니다. 하체 쪽에 프레임 쪽에 부식이 없죠. 자, 각종 부싱도 지금 튼튼한 것 같고요. 쇼바 쪽에 네, 터진 거 없습니다. 자, 반대편 쇼바도 터진 거 없고요. 네, 깔끔합니다. 브레이크 패드 자체가 좀 남아 있어요. 한 70% 이상 남아 있고요. 앞쪽 브레이크 패드는 앞쪽 브레이크 패드 자체도 70% 이상 남아 있습니다. 브레이크 패드 굉장히 좋고요. 타이어로 교체하시면서 앞뒤 브레이크 패드도 같이 교체하셨나 봐요. 자, 앞쪽에는 조인트 부분에 로안 볼도 괜찮고요. 제가 시운전 해봤을 때 하체에서 덜거덩덜거덩 소리가 나지는 않았어요. 자, 위쪽에 보시면 네, 엔진 가스켓 쪽에도 지금 누유가 없고요. 이 차량은 워터 펌프가 교체가 되어 있네요. 네, 워터 펌프 교체되어 있고 벨트도 상태 괜찮습니다. 풀리도 튼튼한 것 같고요. 지금 보시는 게 엔진 오일 팬과 미션 쪽인데요. 위에서 타고 흘렀던 흔적도 없고요. 굉장히 깔끔합니다. 자, 반대쪽에는 반대쪽에 조인트 터진 데 없고요. 안쪽도 마찬가지. 파워 호스 쪽에도 터진 데 없습니다. 전반적으로 차 상태가 꽤 괜찮아 보이네요. 자, 이번 차량은 정비가 좀 많이 돼 있다고 말씀드렸는데요. 지금 보증기간은 끝났지만 보증기간 내에서 이 안에 있는 타이밍 벨트를 교체했습니다. 지금 체인 벨트인데 타이밍 벨트를 보증을 받아서 교체하셨다 하고요. 아, 오일 관리 굉장히 잘 돼 있습니다. 안쪽에는 벨트가 안 보이네요. 그죠? 벨트는 안 보이고 우선은 오일 관리 잘 돼 있다는 거. 다음에 파워 오일도 양이 충분하죠. 왜냐하면 파워 파이프나 이런 데서 새는 게 없었거든요. 그다음에 부동에 한번 볼까요? 라바 호스도 교체를 한번 하셨네요. 그죠? 물작업을 한번 하셨던 것 같아요. 아, 워터 펌프로 교체하시면서 같이 했구나. 교체했고요. 아, 물 상태 굉장히 좋죠. 예. 워터 펌프 교체한 지가 한 10,000km 정도 또는 15,000km, 20,000km 정도 내에 교체를 하셨던 것 같아요. 여기 안쪽에 있는 타이밍 체인 벨트를 교체를 하셨는데 그거 교체하기 위해서는 여기 프론트 케이스를 뜯어내야 됩니다. 프론트 케이스 뜯어내면 당연히 위쪽에 있는 rocker arm cover gasket이라는 부품이 교체되는데요. 이쪽에는 미리 rocker arm cover gasket을 교체를 해두었고 코일이 1번, 2번, 3번 교체되어 있고 4번은 교체를 안 하셨네요. 그죠? 딱 표시나죠? 1개, 2개, 3개, 3개고 네 번째는 교체 안 하셨고 안에 플러그도 교체를 다 하셨다고 합니다. 자, 다음 뒤쪽에는 워터 펌프 보이는데 워터 펌프는 교체를 하셨고요. 뒤쪽에 새는 거 없이 깔끔하고, 자, 브레이크 오일 한번 볼까요? 자, 브레이크 오일은 아까 브레이크 패드 자체가 굉장히 좋았죠. 그래서 수량도 좋고요. 브레이크 오일 상태도 굉장히 좋습니다. 자, 이번 차량의 배터리도 같이 교체를 하셨는데요. 2019년 11월 19일 날 만들어진 배터리예요. 그래서 2020년 초에는 배터리를 한번 교체를 하셨던 것 같습니다. 제가 생각했을 때는 이 차를 두고 가면 크게 손볼 거 없이 그냥 뭐 엔진오일도 <laughs> 교체를 하셨다고 하니까 나중에 좀 주행하시다가 전체 점검 받으면서 오일 교체만 조금씩 하시면 엔진 쪽에는 문제가 없는 것 같습니다.
자, 이번 K5 외관 상태는 실내에 설명드리겠습니다. 자, 외관이 전반적으로 이색 현상이 없는데 본네트가 약간 누런 느낌이 나요. 아마 본네트 쪽에는 도색을 한번 하셨던 것 같은데 본네트는 일반 단순 도색이 들어간 것 같아요. 그래서 본네트 자체가 교환이 된 건 아닙니다. 교환은 휀다 하나, 라디에이터 서포트 하나 교환됐죠. 본네트가 약간 누렇습니다. 이거는 제가 출고하기 전에 도색을 할 수 있으면 도색을 해서 드릴 거니까 걱정하지 마시고요. 나머지 외관 상태는 깔끔하죠. 자, 위쪽에는 파노라마 썬루프가 장착이 되어 있고요. 자, 반대쪽 보셔도 외관 상태는 그렇게 나쁘지 않은 차량입니다.
그죠? 우리가 K5에 대해서 너무 많이 알고 있기 때문에 뭐 특별하게 뭐 흠잡을 곳은 없는 것 같습니다. 자, 안쪽에는 LPG 가스통이 장착되어 있고요. 아래쪽에 볼게요. 네, 아래쪽에는 뒤쪽까지 물이 찼다거나 아니면 물이 고였다는 흔적은 없고요. 스판 용접과 실리콘 자국 다 자기 겁니다. 뒤쪽에 깔끔하네요.
자, K5 실내 상태 보겠습니다. 우선 가죽 시트는 주행거리가 짧기 때문에 깔끔하죠. 근데 렌트 차량 치고는 실내가 너무 깨끗합니다. 그죠? 아마 1인 장기 렌트가 아닌가 살짝 생각을 해보지만 확실한 게 아니기 때문에 추측만 할 뿐입니다.
기본적으로
기본적으로 전동 접이 미러와 조절 미러 돼 있고요. 전동 시트가 아니네요. 시트를 새로 하셨나? 아니죠. 아, 사용 흔적은 많이 있네요. 근데 시트 자체가 깨끗합니다. 자, 우선 주행거리가요, 지금 99,021km 주행했고요. 스티어링 휠에는 에코 모드와 함께 스티어링 휠 리모컨만 되어 있는 상태입니다. 오토 라이트가 빠져 있죠. 자, 가운데 보시면 버튼 시동 스타트와 함께 내비게이션 되어 있고요. 후방 카메라 굉장히 깨끗하게 잘 나옵니다. 자, 아래쪽에는 수동 에어컨과 함께 열선 시트에 아무것도 없습니다. 옵션은 굉장히 간단하고요. 에어백은 운전석 에어백과 함께 조수석 에어백 마련되어 있고요. 자, 천장에는 파노라마 썬루프가 장착되어 있습니다. 특이하게 2열에는 이렇게 에어 벤트가 장착이 되어 있네요. 뒷좌석 통풍구가 마련되어 있습니다. 자, 아이들 카시트 장착할 수 있는 ISOFIX 되어 있고요. 아, 뒤에 보시면 지금 뒤에 썬팅지가 약간 지금 울고 있어요. 그죠? 썬팅지는 교체를 하시고 타시면 깔끔합니다. 자, 이렇게 해서 앞좌석 상태는 모두 봤고요. 총평하고 마무리하겠습니다. 자, 이번 K5 차량 어떻게 보셨는지 모르겠습니다. 2014년에 더뉴 K5고요. LPI 차량입니다. 렌트 이력은 있다고 말씀드렸고요. 주행거리가 99,000km 주행한 차량입니다. 판매되는 금액은 830만원인데요. 800만원대에 이 정도 차량을 구할 수 있는지는 잘은 모르겠지만 그래도 원하시는 조건이 맞다 하면 차파는최부장이 추천드린 차량으로 구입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왜 추천드리는지는 아까 하체 점검했을 때 보셨듯이 웬만한 소모품은 다 교체가 돼 있고요. 제가 실제로 주행해 봤을 때도 하체가 꽤 단단한 느낌이 들었습니다. 어디 하나 헐겁다는 느낌도 없이 깔끔한 주행이었고요. 이번 차량의 또 다른 장점이라 하면 보증기간 내에 보증을 어느 정도 받은 차량이고 렌트 이력은 있지만 실내 상태가 꽤 깔끔했다는 점에서 이번 차량을 강력하게 추천드리겠습니다. 자, 차파는최부장 여기서 마무리하고요. 다음에 더 좋은 차량으로 찾아뵙겠습니다. 다양한 정보도 함께 말이죠. 자, 차파는최부장 물러가겠습니다. 수고했습니다.